와, 이제 서 있으면 따뜻함이 느껴져요. <laughs> 오늘 오전부터 날씨 좋다고 오픈 채팅방에서 사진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아, 오늘 좀 가볍게 입고 나왔어요. 그래서 제 시청자분 중에서 한 분이 십 년 된 바이크를 사도 되느냐, 할리는 왜 중고값이 안 떨어지냐, 예. 십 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비싸다, 왜 그런 거냐, 뭐 이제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산지 이제 이 년 차 된, 이제 다 돼가는데, 그때 이제 지인에게 들은 이야기가 그거죠. 로드킹을 사면 중고가 방어가 좋다, 가격이 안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예, 다른 차종에 비해서 어, 가격 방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차는 이천구 년식인데 가격을 보면 건재함을 느낍니다. <laughs> 그 왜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뭐 신차가가 사천만 원을 줘야 이제 투어링을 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작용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새 차 사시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중고로 많이 입문을 하시니까 여전히 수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찾으시는 게 이 투어링이고 또 로드킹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가격이 쉽게 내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 사려는 사람이 있으니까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겠죠. 그런 이유가 좀 큰 것 같고, 두 번째가 이제 바이크가 오래됐다고 해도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 에보엔진, 트윈캠 엔진 이런 식으로 그 캐릭터가 분명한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찾는 분들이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카브레터가 타고 싶어서 <laughs> 카브레터가 있으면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단톡방에 계신 분은 이십육 년 된 바이크인데 구매하셔갖고 rebuild 해갖고 좀 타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바이크, 그렇죠? 시대를 아우르는 그런 바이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레트로가 한참 유행이었다 보니까 어, 클래식한 멋을 또 찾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또 옛날 바이크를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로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것 같고, 또 하나 이유는 또 부품이 또 수급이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번호판이 좀 오래 걸리긴 했죠. 한 몇 개월 걸렸는데 <laughs> 웬만한 소모품들은 다 있어요. 뭐 요번에 스타터 클러치 교환할 때도, 예, 부품이 있었고, 고장나면 바로바로 이렇게 수리할 수 있게끔 부품이 수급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면도 좀 작용을 하죠. 그러면 이제 중고차를 사도 되느냐 이러면 뭐 저는 그래요. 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정비도 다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애정 어린 그런 주인의 관리가 이루어졌다면 그런 바이크들은 새 바이크 못지않게 상태가 좋겠죠. 가끔 중고 매물로 올라오는 바이크들 깜짝깜짝 놀래요. 야, 이거는 뭐 한 번도 안 탔는데 이렇게 파시나 싶은 그런 매물들이 꽤 많이 올라오죠. 커스텀한 것들도 나오고. 그런 바이크들을 사시면, 예, 새 바이크 사셔서 이제 튜닝 하셔야 되는 거를 다 이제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저렴한 가격에 익스테리어 파츠 튜닝 하는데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우습잖아요. 박지습자 깔고 뭐 크롬으로 바꾸고 <laughs> 뭐 이러면은 그냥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쑥 나가니까, 그럴 바에는 본인이 원하는 그런 식의 튜닝이 돼 있는 차를 구매하시면 세이브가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거죠. 예산이 조금 모자라는데 아, 좀 싼 매물이 올라왔다 이거죠. 키로수도 조금은 있지만 겉으로 보기에 좀 괜찮아 보여요. 머플러도 적당하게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이제 아, 괜찮아 보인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탁 계약을 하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 네. 반드시 네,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셔야 추가 지출을 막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예산이 적어서 중고차를 샀는데 예산이 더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근데 뭐 사실 보니까 못 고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문제는 시간과 돈이에요. 부품도 다 있고, 부품을 주문했을 때 이제 미국에서 도착하는 그 시간, 예. 이게 좀 귀한 부품은 좀 오래 걸리기도 하니까 시간과 돈이 어느 정도가 드느냐의 문제지 못 고치는 바이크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진짜 정말 마음에 안 들어서 엔진 다 내려갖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바꿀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어, 예산이 적어서 그 바이크를 산 건데 돈이 그렇게 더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바이크를 좀 아시는 분하고 같이 동행을 하시던가 보증 수리가 가능한 그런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지인을 통해서 잘 관리된 바이크를 사신다면 더욱더 좋겠죠. 그 새 바이크를 사는 건 어떠냐? 아, 좋아요. 할리에 대해서 경험이 없으시거나 초보자시거나 그러면 새 바이크를 구매하셔서 잘 관리하시면서 타면 어, 좋죠. 예, 고장 날 일도 없고. 뭐 가끔 이제 불량이 있어서 음, 수리를 하긴 하는데 뭐 그런 경우에는 에이에스 또 되잖아요. 보증기간이 있으니까. 그럼 안 편하게 타실 수 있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잘 모르실 때는 그냥 새 차를 사셔도 충분히 만족감 있고 차도 좋고. 이제 문제는 십 년이 넘으면 어디가 어떻게 고장날지 모릅니다. 그런 분들 제 영상을 쭉 보시면 갑자기 바이크가 안 나가고, 에, 압박해서 소리 나고 쥐소리 나기 시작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예들을 보실 수 있는데, 한번 쭉 한번 영상 보시면 음, 십 년 넘은 바이크 사면은 요런 게 생길 수 있구나, 요런 일이 대강 좀 가늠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일들이 빵빵 터지기 시작하면 멘붕이 오는 거죠. 멘붕이. 네, 멘붕이 오기 시작하면서 어, 어떤 라이딩의 열정이 조금씩 식어가는 거죠. 나는 이거 라이딩 하려고 샀는데 계속 고장나니까. 물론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소한 문제도 처음에는 초보의 경우는 굉장히 크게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거 이러다가 차 쓰는 거 아니냐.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고장나게 되는 상황에서 크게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차라도 한번 서버리게 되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laughs> 되는 거죠. 아, 웃을 일이 아닌데 제가 지나고 보니까 조금 웃음이 나옵니다. 에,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새 차가 좋을 것이고, 어, 조금 내가 경정비를 할 줄 안다, 그리고 이렇게 고치는 것들이 어떤 하나의 재미다, 이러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아주 재미있게 타실 수 있죠. 아, 저도 뭐 이렇게 기계를 직접 만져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보고 만져보고 싶어하는 사람에 속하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고치고 있어요. 언젠간 저도 한번 rebuild를 한번 해보리라, 또 이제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고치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고장나도 괜찮다, 뭐 고쳐 타는 거지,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수리 단가가 조금 비싸죠. 어, 부품도 비싸고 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 큰 건 아니어도 오일 정도 교환하고 뭐 이렇게 간단한 거 수리하실 정도만 되셔도 아주 재밌죠. 예. 아, 오랜만에 오네요 여기. 예. 아, 날씨 진짜 좋네요 오늘. 이 햇빛이 달라요. 그죠? 날씨가 좋으니까 연식이 좀 있더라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좀 주행 키로수가 적은 바이크, 예, 그런 바이크를 좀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차 같은 경우는 뭐 이천구 년식인데 소모품 때문에 뭐 조금 당황했던 적은 있었지만 크게 뭐 여태까지 문제는 없었죠. 예, 제가 또 이제 세세하게 잘 보고 있고, 그냥 소리에 좀 제가 민감합니다. 아무래도 하는 일이 그렇다 보니, 예, 안 들리던 소리가 나면 바로바로 조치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문제는 없었어요. 가격대가 뭐 로드킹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이상 줘야 또 연식이 됐어도 괜찮은 물건을 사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부담되는 가격인데 연식이 너무 오래됐으니까 다른 기종을 타시던 분들은 절대 이해 못하죠. 아니, 이 연식에 이런 바이크를 왜 그 가격을 주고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가격이면 저 혼다 새 차를 내릴 텐데, 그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고, 성능은 그 차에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이런 화석 같은 바이크 왜 사냐, 아마 이제 이런 이야기도 들으실 수도 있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왜 할리를 타냐 <laughs> 초반에 엄청 많이 얘기 들었는데 뭐 요즘에 이제 뭐 그냥 그러려니 그러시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바이크는 일단 본인이 좋아야 되고, 예, 디자인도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멋있다고 생각하는 좋은 디자인의 그 바이크를 찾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걸 옆에서 뭐 뭐라고 한들, 예, 잘 타면 되는 거죠. 저번에 한번 적성에 가다가 라이더분을 한번 뵀는데 그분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마음에 들어서 중고 바이크를 샀죠. 근데 갑자기 다른 바이크가 더 눈에 들어오고, 그렇게 이제 기변을 몇 번 하다 보니, 기변을 한번 하게 되면 보통 이제 한 사백만 원, 많게는 오백만 원씩 이렇게 손해를 보고 다시 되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 이제 내가 되팔 때 손해를 보지만 또 다시 바이크를 살 때는 제값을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리고 새 차를 샀으면 모르겠지만 중고를 사게 된 경우라면 또 자잘하게 경정비를 해야 될 것이고 취득세도 내야 될 것이고, 그래서 통상적으로 뭐 차를 바꾸는데 한 칠백만 원 정도가 소모가 되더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타신 다음에 가격이 내려간 거면 그래도 손해가 덜 하겠지만, 얼마 안 탔는데 다시 되팔으셔야 되는 그런 경우는 손해를 많이 보게 돼 있죠. 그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고쳐 타는 게 이득이다. 싹 내려서 고칠 수 있고, 그렇게 하면 또 새 차처럼 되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 고쳐 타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컨디션도 훨씬 좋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그렇지, 그런 생각이 탁 들더라고요. 제가 만약 여기서 기본을 한다, 근데 저는 페어링이 좋다, 그래서 갑자기 로드글라이드가 타고 싶어서 로드글라이드로 갔지만, 분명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느 순간인간 또 이 로드킹이 생각나게 돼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여유가 돼서 두 대를 모두 구매하고 타면 좋겠지만 집안의 평화가 깨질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에, 그리고 뭐 한 대도 벅찹니다. 이거 한 대를 받고 조이고 타는 것도 아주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건데 두 대씩이나 저는 힘들어요. 물론 이제 두 대, 세 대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죠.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규제씨가 갑자기 생각나네. 규제씨 지금 세 대 운용 중인데 매년 열 번 이상은 기변을 하신 분이니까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그렇게 기변을 한 거죠. 그 뒤돌아보니 자기도 어, 이제는 좀 정착해서 타고 싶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해보니까 타보고 싶은 거는 끝이 없는 것이고, 이십 번을 기변 기출하는 동안 저는 이 한 바이크만 타고 있었는데, 어, 그거를 보면서 뭐 느낀 점이 있나 보더라고요, 나름. 예, 그래서 요즘에는 정착을 하기로 했다. 뭐 저번 달까지 그러다가 어제 또 전화 오더라고요. 예, 아니 이번에 투어 갔다 왔는데 할리가 편해 보이더라. 드디어 할리로 조금 <laughs> 헤리티지 지금 마음에 들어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오래된 바이크를 사셔도 내가 고쳐서 탄다는 그런 느낌으로, 어차피 바이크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소모품이잖아요. 어느 순간인가 고장이 되어 있고, 내가 바이크를 타는 것을 좋아하는지, 내가 바이크를 닦는 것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내가 바이크를 보는 걸 좋아하는지, 내가 사는 걸 좋아하는 건지, 그런 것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